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타오바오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우선은 요만큼 제가 한번 사봤어요. 근데 원래 택배 박스는 조금 더러워가지고 제가 새 박스로 한번 옮겨 담아봤습니다. 먼저 제가 산 제품은 짜잔! 토끼 필통인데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 되게 귀엽죠? 필통 수납 공간은 요 정도? 귀엽네요. 그 다음으로는 짜잔! 셔츠입니다. 노란 색깔 셔츠인데요. 요번에 한번 깔별로 사봤거든요. 그 중에 노란색입니다. 짠! 요렇게 셔츠. 너무 예쁘죠? 색깔이 엄청 밝은 레몬색인 것 같아요. 일단 재질은, 재질은 요렇습니다. 그리고 이 셔츠 가격은 원래는 삼십오 위안이었는데 제가 세일 때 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십사 점 팔오. 이십사 점 팔오면 한 오천 원 정도 될까요? 득템! 그리고 다음엔 보라 색깔 셔츠입니다. 이거는 사실 제가 좀 잘못 산 것 같아요. 색깔이 너무 제가 생각했던 색깔보다는 좀 더 진한 보라색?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이거는 앞에 거보다 좀 더 재질이 좀 나이론이 많이 섞인 것 같은 그런, 그런 재질인 것 같아요. 보라색. 괜찮을까요? 이 가격은 사십사 점 구사. 그 다음으로는 요 핑크 셔츠 한번 뜯어볼게요. 음, 이것도 아까 그 보라색이랑 약간 비슷한 재질의 느낌이네요. 솔직히 촉감은 아까 이 노란 셔츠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얘는 뭔가 천 면? 그런 느낌이라면, 천이 면의 재질이라면 얘는 좀 더, 음, 비닐 느낌이에요. 얘 가격은 사십칠 점 구일 위안입니다.
그리고 다음 제품은 짜자잔! 바지입니다. 셔츠 밑에 받쳐 입을 흰색 바지가 필요했는데 마침 또 타오바오에서 싸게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사봤어요. 음. 요즘 하이 웨이스트가 좋더라고요. 허리살을 이렇게 탄탄하게 잡아주잖아요. 이렇게 허리 부분이 요 정도 올라와 있는 하이 웨이스트 긴 나팔 바지입니다. 저는 M 사이즈로 구매했고요. 육십팔 위안 주고 샀어요. 그런데 생각보다 <laughs> 밑통이 너무 크네요. 다음에 제가 착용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그 다음은 음, 짜잔! 티셔츠도 한 장 사봤는데요. 예전엔 되게 제가 검정 색깔 옷을 즐겨 입었는데 요즘에는 항상 늘 밝은 색깔 위주의 옷을 입거든요. 근데 얘를 보자마자 뭔가 아, 이거는 꼭 사야겠다 싶더라고요. 이유가 어깨 트임이 보이시나요? 이 검정 색깔 티셔츠는 사십구 점 구 위안에 샀습니다. 만 원? 이채 안 되죠. 다음은 제가 벨트를 두 가지 사봤는데요. 진주 벨트입니다. 하나는 이렇게 중간에 보석이 있고 겉을 진주가 감싸고 있는 모양이에요. 또 하나는 울 큐빅. 음, 고리가 이렇게 있네요. 보이시나요? 짜잔. 이거를 이렇게? 음? 음, 아, 고리에 자. 요 두 제품은 각각 십오 점 팔, 총 합쳐서 삼십 점 구. 그럼 얘도 뭐 대충 육천 원이 안 되는, 안 되는데 벨트 두 개를 산 셈이죠. 왠지 득템한 기분입니다. 다음으로는 짠! 뭘까요? 짠짠짠짠짠! 이렇게 편한 아이보리색 가방이 너무 가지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인터넷을 뒤지다가 정말 마음에 쏙 드는 제품을 발견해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먼저 이렇게 플랩 백 형식이라고 하나요? 접었다 폈다. 이렇게 똑딱이가 하나 더 있어요. 헉, 안에 수납 공간이 엄청 넓네요. 음! 헉! 어, 이런 예쁜 체인도 달려있어요.
체인이 좀 기네요. 짜자잔. 짠. 마지막으로 이것은 무엇이냐? 뜯어볼게요. 안에는 이렇게 한 겹에 또 포장이 되어 있고 얘가 본체인가 봐요. 본체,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는 충전기. 이렇게 조그만한 기계가 있고 이거 뚜껑을 열어주면 이런 식으로 안에 필름을 넣을 수 있고 필름은 여기에 총 음, 다섯 가지 필름지가 들어있고요. 추가로 좀 더 주셨어요. 헉, 여기는 여섯 개가 들어있네요. 공룡은 공룡끼리 필름지를 한번 바꿔 해볼게요. 너무 예쁘죠? 이거는 제가 타오바오에서 얼마를 주고 샀냐면 팔십육 위안이었는데 저는 할인을 또 받아서 사십이 점 삼 위안에 샀어요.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샀죠, 전. 자, 저는 첫 번째 언박싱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. 다소 미흡해야, 미흡하긴 했지만 뭐 다음엔 더 나아지겠죠. 음, 괜찮습니다. 이 정도 퀄리티는 뭐 혼자 처음 한 것 치곤 괜찮다고 생각해요. 자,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